레위기 7장 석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 희생을 잡는 곳에서 석권제의 희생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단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 모든 기름을 들이대 곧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근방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커플을 콩팥과 함께 취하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단위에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이는 속건제요. 지극히 거룩하니 이것을 제사장의 남자마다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며 속건제나 속죄제는 일리니 그 제육은 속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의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얻을 것이며 무릇 화덕에 구운 소재물과 소대나 번철에 만든 소재물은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무릇 소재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아론의 모든 자손이 평균이 분배할 것이니라 요호와께 드릴 화목제 희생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거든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 희생과 함께 드리고 또유교병을 화목제 감사 희생과 함께 그 예물에 드리되 그 전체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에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 희생의 고기는 드리는 그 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 희생의 예물이 서원이나 자원의 예물이면 그 희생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희생의 고기가 제3일까지 남았으면 불사를 지니 만일 그 화목제 희생의 고기를 제3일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재산은 연락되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못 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죄를 당하리라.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 희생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쳐질 것이오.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아무 물건이든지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 희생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쳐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달리는 쓰련이와 결단코 먹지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희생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쳐지리라 너희의 모든 사는 곳에서 무슨 피든지 새나 짐승의 피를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쳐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화목제의 희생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의 희생 중에서 그 예물을 취하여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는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그 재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단위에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그 자손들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 희생의 우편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 화목제 희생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가 그 우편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취하여 제사장 아론과 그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 자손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날곧 그들에게 기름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제제와 속권제와 위임제와 화목제의 규례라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하신 날에 시내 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하셨더라. 아멘.